컴퓨터 과학계의 미지의 영역을 담당하는 custom 수냉 PC 스칼라. 인텔 12세대 CPU의 발열을 처리할 수 있는 냉각 솔루션이 탑재되었습니다. 인텔 CPU 중 가장 발열이 높은 CPU가 탑재되어도 리얼벤치 시 최대 온도 69도를 기록하고 RTX 3090에서 오는 발열도 처리해 그래픽카드 온도 57도를 기록합니다. raijintek PAEAN 프리미엄을 사용하여 저소음, 저발열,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합니다. monstar custom 수냉 PC 스칼라.